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말라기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말라기는 포로 귀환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을 보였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책이기도 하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 귀환 이후에 기대했던 대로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자 실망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라기는 말라기가 기록하였습니다. 말라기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나의 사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라기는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 그것과 동시에 한 개인의 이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중의적인 의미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됨을 주님께서는 알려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라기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라고 선포하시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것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운반하다, 옮기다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전해져야만 합니다. 그것이 전달하는 사람의 사명입니다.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로서 이것은 매우 엄중한 의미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가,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는가, 겉으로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그 핵심적인 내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다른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라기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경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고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반드시 들어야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한다. 너희는 나의 이야기를 반드시 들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절부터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사랑했다. 그런데 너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는구나. 여호와의 말씀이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그래서 내가 그의 산들을 폐허로 만들었고 그의 유산을 들짐승에게 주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면 왜 이렇게 하는가? 이와 같은 이야기들이 하나님에게까지 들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했다 라고 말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했기 때문에 마치 야곱과 에서 가운데 야곱을 사랑했던 것처럼 나는 너희를 사랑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쓰러졌어도 돌아가 그 폐허를 재건하겠다라고 에돔은 말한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들이 세운다 해도 내가 부숴버릴 것이다. 그들은 죄악의 땅, 곧 영원히 여호와의 진노 아래 있는 백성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호와는 이스라엘 국경 밖에서도 위대하시다라고 말할 것이다. 이스라엘과 달리 에돔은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로 멸망할 것입니다. 누가 누구의 후예입니까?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예입니다. 에서는 에돔의 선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에돔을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야곱과 에서 가운데 야곱을 사랑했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사랑하고 또한 에돔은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포로로 귀환한 이후에 성전을 지었지만 성벽을 세웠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들은 다시 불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이 지은 성전은 매우 초라해 보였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회복에 대한 꿈을 꾸었지만 실제로 얼마나 회복되었는지 자신들의 모습을 살펴보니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이 하나님의 약속과는 너무나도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들은 낙심하였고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로로 잡혀있던 사람들이 귀환해서 성벽과 성전까지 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는 이들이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지 않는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실 그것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더 많은 돈을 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에돔과 같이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죄악된 존재들이 또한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또한 지옥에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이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받아 누리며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사랑으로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십니다. 너희는 내 자녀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사랑을 회복하며 사랑의 반응을 보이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죄를 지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말라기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